그렇구만.
오늘은 천장이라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아카식 레코드. 야, 너, 너 어딨냐?
아, 날개, 그- 날개는 간지인데 옷이랑 너무.
오 채널 와봐. 오 채널 와봐.
네, 왔, 네, 가고 있어요.
어딨어?
날개는, 네, 지금 가고 있어요. 사 채널이에요. 아니, 날개는 예쁜데 옷이랑 안 어울린다.
<laughs> 아, 나도 황금 갑주를 입고 싶은데 골드 아비터가 없어 지금.
그거는 당연히. 네, 왔어요.
자, 오늘 아카식 레코드 삼백 개, 고급 아카식 레코드 백 개, 히든 아카식 레코드 열 개, 이렇게 천장이란 걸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르면은 포인트 쌓여가지고 그게 된다네요? 오성 못 뽑을 수 있다던데 그 포인트가 어디서 쌓이는지 모르겠음. <laughs> 포인트가 어디서 쌓이는지. 정확히 삼만 이천사백 원치 질렀던 걸로 아는데? 아닌가? 아, 삼만 이천사백 원어치 질려면 더 질러야 되는구나. 자, 아카식 레코드 두 묶음 더 질렀어요. 자, 갑니다. 먼저 첫 번째 열 개 사용.
네,
아, 근데 이걸 언제 다 쳐보고 앉았냐? <laughs> 이걸 언제 다 쳐보고 앉았어, 이씨.
누가, 누가 확성기로, 누가 확성기로, 누가 확성기로. 아, 네, 그러시군요. 그 돈으로 부모님 밥이나 사드리시지.
아니, 씨발. <laughs> 저거 나 저격이냐?
<laughs> 저거 뭐야?
<laughs> 누가 봐도 나 저격인데?
저거 진짜 저격인가? 너무 타이밍이 절묘한 거 아닌가?
그니까. 나 방송으로밖에 안 말했거든. 아, 이거 이렇게 보기가 너무 지루하네요. 바로바로 스킵할게요.
<laughs> 음, 무엇? <laughs>
베놈 뮤커스. 적중시 구 퍼센트 확률로 즉시 에이치피가 십 퍼센트예요. 소울덩크 세력에 입히는 피해량 오 퍼센트. 아하, 이 쓰레기 두 개. 자, 열 개 더 사용합니다.
음.
오, 상우는 좋은 거임. 얘는 제니를 십오 퍼센트 더 주기 때문에 데이드림 가면 좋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일단 와, 죽어도 사성은 안 나오네. 피격시 십 퍼센트 확률로 이 점 오 초 동안 공격력이 십 퍼센트 증가. 워라이크도 나쁘진 않아. 그루톤? <laughs> 그루톤, 그루톤 왜 나옴? 합성 경험치 세 배 효과 개꿀이네. <laughs> 아군 사망시 백오십. 아, 쓰레기가 너무 많다. 워렌 장착 시 육십 초마다 에이치피 육 퍼센트 회복. 아, 이 쓰레기 라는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이씨.
그래, 이래야 가차지. <laughs>
가자! 공중 공격 적중 시 칠십 퍼센트 확률로 에이치피가 육 퍼센트 회복됩니다. 거의 발동 대기시간 사십 초네. 안 써, 이씨.
와, 히드에 쓰레기도 있구나.
희대 쓰레기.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와, 근데 사성은 진짜 하나도 안 뜨네? 오반데?
그래야 갓게임이지.
아, 여기서 안 떠도 돼. 그래. 여기서 안 떠도 돼. 저 히든이랑 고급에서만 잘 뜨면 돼. 어, 그래, 그래.
퍼퓸팩을 나머지 좀 사자.
아이고.
이제 구루, 구루트의 모든 모든 상자.
히든이 은근 잘 뜨기는 하는데. 어? 장착 시 공격력 육 퍼센트 증가.
어, 그거 저도 있는데.
오.
<laughs>
댄싱 섀도우?
네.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사실 잘 모르겠음. 나 어차피 저거
그냥, 그냥 아무것도 없을 때 껴두면 좋은 정도? 아마 그래도 저,
공격력이 근데 기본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라고 해서 공격력 수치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래.
그렇구만.
포스 스트라이크 그게 히든 삼성 기준으로 그거거든?
네.
공격력 팔 퍼센트에 치명 확률 삼 퍼센트야. 내가 그걸 끼는 이유가 치명 확률 하나만 보고 끼는 거라. 무려 삼 퍼센트나 올려준다고?
저는 그게 있긴 한데, 히든이 아니라서.
야, 이씨, 근데 왜 황금색 한 번을 안 뜨냐? 사성이 하나도 안 뜨네? 개오바다. 사성 하나도 안 뜸?
흐,
실화야? 아, 힉스, 씨, 이런 거 나올 줄 알냐고.
거신 아스팔트 골렘.
대체 아이언포스 세력이 입히는 피해량 오 퍼센트 이딴 거 왜 있는 거야, 이씨.
개꿀제.
재미없거든? <laughs> 재미없거든? 그루톤 좋아요. 그루톤 정도면 나쁘지 않지. 왜냐면 그루톤은 합성 경험치 두 배나 주기 때문에. 오, 사성 하나 떴어. 근데 이건 뭐임? 래피드 플레이? 오, 오성 하나 떴어! <laughs> 오성 하나 떴어!
오, 네. 아이씨, 아,
스킬 사용 시 십 퍼센트 확률로 칠 초 동안 치명타 피해량 육백 증가. 와, 오성도 뜨는구나. 처음 알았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하나씩 보고 갔어야 되는데.
아이씨. 방송 delay 커가지고 걸린지도 안 걸린지도 몰라. 아, 봤네. 루시 걸렸네요.
어, 개꿀인데?
그리고
어?
그리고 어 리- 릴리 사성 릴리 게이드.
릴리다. 릴리 게이드. 어, 릴리 사성.
네, 릴리 저도 저도 걸렸는데.
릴리 사성 게이드. 있었냐?
<laughs> 네, 있었어요.
어떻게 있었어? 질렀어?
아니요? 그냥 까다가 열어 까다가 어- 나왔는데요.
아, 누가 저 새끼 좀, 저 새끼 목 좀 쳐주세요, 제발. <laughs> 저 새끼 목. 그루톤 좋아요. 다크 엘리게이터. 점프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사 초 동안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
그
이십 퍼센트 확률이 안 터지면 계속 점프했다, 점프했다, 점프했다 이지랄 해야 돼? <laughs> 개노답이네?
그 그 뭐지? 메기도 메이커 있으면 그거 쓰세요.
안 써. 저거 말고도 많아 어차피.
왜요?
오, 베네리스!
아 잠깐 베네리스? 아 개사기. 아 개사기. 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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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카시 걸렸네.
<laughs> 적배, 삼 대 적배 카드 중 하나 걸렸다. 잠깐만, 이거 쏘 톡방에 올리면 어떻게 되는 거임?
개꿀잼?
뭐예요?
아씨 수업이나 쳐 들으러 가셈.
뭐예요?
밥 먹으러 왔는데 뭔 소리야?
잘 나오.
밥이나 쳐드셈. 디스코 오지 말고.
뭐한데?
잘 나오는 판데모니아도 떴어. 주변의 적에게 강력한 공격을 하면 사 초 동안 아군에게 최대 데미지 고정시키는 버프.
어? 네, 그거 제가 들고 있던 거.
아, 저게 네가 들고 있던 거야?
네, 판데모니아. 근데 저는 그게 히든이 아니에요.
나 히든이야 이거.
개부럽네.
Hi hi. 와, 베네리스가 떴어. 와, 씨. 와, 대박이다. 오성으로 뜨는 거. 오! 또 오성 떴어. 뭔가 뜬 거 같아.
오,
아닌가? 이오네. 이거 사성이네. 그럼 오성은 대체 무슨 색깔이야?
오성은 빨간색.
아, 빨간색이야?
네.
십 초마다 에스비를 오 획득합니다. 이오 일단 좋아.
아씨, 밥, 아씨, 밥 먹고 끄라고!
나는데 이게 일반 히든이니까.
알았어, 씨발. 짜증나.
아니, 씨. 너 음소거야, 너. 방송 중인데 씨발 잡소리 다 틀고 있어.
아, 빨리 나가! 그러니까, 씨.
일반 이- 아코드로 뜬 거니까. 좋아. 일단 이호가 나온 거 좋아요.
베네 부럽노. 이호도 부럽노.
이호도 하나 있어야 된다고 했어.
이호도 부럽노. 역시 현질. <laughs> 역시 현질.
현질 갓겜 <laughs> 현질. 오, 이리스. 아, 베시아 아루아. 아, 아쉽다. 아루아가 뜨긴 떴는데 사성이야. 이리스는 장착 시 육십오 초마다 사 초 동안 치명타 피해량 천오백 증가. 조금 아쉬운데?
보스 네임드 주는 피해량 일 퍼센트 증가, 방어도 관통이 일 퍼센트 증가. 계속 질러보자. 아, 베시 아루아 좋아요.
어, 메기도 메이커, 메기도 메이커 걸렸긴 걸렸네.
제니스 상태 이상에 걸릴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삼 초 동안 무적 상태가 됩니다. <laughs> 재발동 시간 사십오 초네. 씨발. <laughs> 좋은 건가? <laughs>
몰라요.
이터니티 떴다. 히든이네? 주변의 적에게 점차 넓어지는 범위로 강력한 삼 연속 공격을 가합니다. 칠 미터, 구 미터, 십일 미터, 재사용 대기시간 일.
아, 제 이름이 베시 아루아였구나.
원래 아루아가 이름인데 베시는 그거야. 종족?
아, 제 벤시예요?
종족이라고 봐야 돼. 어.
제 벤시예요? 제 근데 보니까 뭐지, 여,
어. 인간이야. <laughs> 인간이야. 문제는 인간형, 인간형 베시.
길드가 길드에 있던데.
세츠카엔 요크 이 초 동안 공중. 뭐 요번판은 볼 게 없네.
와, 베시 치고는 겁나 이쁘네.
아, 운빨이 다 했나? 오르카 베네리스 공격시 삼 퍼센트. 아, 히든인데. 아, 히든인데 사성이네. 아, 오성이었으면 씨. <laughs> 아쉽다 뭔가. 어, 이제 백 개 남았어. 야, 이제 백 개 남았어.
많이도 깠네.
삼백삼십 개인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삼백육십 개인가? 랄프 삼십오 초 동안 랄프가 주변의 적에게 사격을 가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삼십오 초 동안? <laughs> 삼십오 초 동안은 뭐야 이 미친. 센 건 아닌 것 같아. 지속 사격이니까.
아마 설치.
세듀린. 세듀린, 세듀린 히든이네? 나 세듀린 히든 있던 걸로 아는데?
세주리는 얘는
세듀린 좋아. 그래도 적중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십 초 동안 치명 확률 삼십 퍼센트, 공격력 사십 퍼센트라. 문제는 재발동 시간이 사십 초임.
저는 그게 근데
<laughs> 재발동 시간.
저는 근데 그게 액티브밖에 없다는 게.
아, 액티브? 이거 패시브.
네.
이거 passive.
그러니까 패시브가 없는 게 함정.
Ultimatum 떴네? 전방의 적에게, 적을 향해 강력한 레이저 발사하여 공격합니다. 이러다가 이거 황금 요새 애들 다 뽑겠어? <laughs> 벌써 세 개인가?
아, 그 세주린 사성이네.
세 개인가 네 개 뽑은 것 같은데? 랄프 히든 나왔네? 뭐야 이씨. 주변의 적에게 맹렬하게 사격을 가합니다. 뭐가 다른 건데? <laughs> 뭐, 뭐가 다른... 어? 인벤토리에 보관 가능한 슬롯이 부족하네?
이름만 바꿔.
<laughs> 미쳤네? 어쩌지? 야, 칸이 부족한데?
뭐 강화제로 씁시다.
아니, 일단은 이거를 칸이 부족하니까 지금 저기다 다 옮겨놔야겠어.
자산 관리가 필요하신가요?
왜냐면 은행도 캐시칸은 여덟 칸까지 다 비워져 있거든.
맞네.
씨발, 이걸 언제 하나씩 입고시키고 있냐? 아, 돌았나. 이걸 언제 이렇게 하고 있어!
원클릭을 해주면 안 되나? 저런 건 좀 불, 저런 건 좀 개선해줘야 되는.
루시가 떴어요.
원클릭을 해.
루시 좋아요. 아, 잘못 도움말 눌렀다. 아, 심지어 밑에 있는 거는 까면 위로, 위로 눌러야 되네. 빠르게 간다. 이게 여섯 칸에다가 여덟 칸이니까 사십팔 칸이네. 못해도 몇 칸을 까야 되는 거야? 씨. 못해도 한 두 장? 두 칸에서 세 칸 정도 비워놔야 되네. 아, 베네리스 뜬 거 진짜 신의 한 수다. 문제는 테네를 먹어야 된다고 하던데,
제네브리스.
어, 그게 십 적회라고 하더라고. 다른 삼 대 적회 중에 제일 십 적회라고 들어서 저걸 먹고 싶긴 함.
네, 알아요.
근데 뜨지 않을지는 뭐, 얘 맘이겠죠?
네.
내 맘이 아니라? <laughs> 씨발, 설마 강화원을 여기서 썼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그럴 것 같은데.
안 돼. 강화원은 앞으로도 계속 있어야 된다고. 이거 오늘 요번밖에 안 쓸 것 같지만.
<clears throat>
아, 졸라 화나 진짜, 씨.
원클릭으로 해주면 좋은데.
그니까 이걸 원클릭이 안 되지? 노답이네.
엘소드보다 나, 엘소드보다 불편함.
에소드도 원클릭인데 거긴 엔터라도 가능해서 한 건데 이건 씨 너무한 거 아님? 일단 오 번에서 칠 번까지 비웠다.
그래.
아니다, 팔 번까지 비워놓자. 향후 어떻게 뜨는지 모르니까. 아, 근데 히든 아카식 레코드에서 오성 뜨면은 개꿀인 거잖아.
떴잖아요.
아, 그거 히든은 아니야. 그니까 내가 말하는 히든은 삼적회.
아,
얼티메이터 이런 거 말고, 황효 말고. 사용을 누를 뻔했네. 됐다. 오 번,
밥 뭐 먹지?
오 번부터 다 비워놨어. 자, 마저 뜯자고. 어딨냐?
아, 창 정렬하는데 시간 개 걸리네. 자, 아카식 레코드 육십 개 갑니다. 따라라라따따. 스킵. 아, 운빨이 다 했어. 큰일났어. 배시 아로하 또 떴네. 아로하 배시, 배시 아로하 히든 만들 수 있겠다. 아, 근데 저걸 원하는 게 아닌데. <laughs> 저걸, 저걸 원하는 게 아닌데. 장착 시 전투 스프 경험치가 사 퍼센트 증가합니다. <laughs> 경험치 증가 아카식 레코드. <laughs> 미쳐. 이 호 하나 더 떴네. 이 호도 히든, 히든 만들 수 있겠네. 나이트. 어윈 떴다.
부럼.
치명타 정초 시 오 퍼센트 확률로 이 초 동안 방어력 관통 이 퍼센트. 챔. 자, 아, 일반 아카식 레코드 열 개 남았으니까 이건 그냥 보고 가자고. 아, 자꾸 녹색인 것만 뜨는 거야. 좀 뿔 빨강 빨강한 것 좀 떴으면 좋겠는데. 오, 황금색. 사성이네. 아, 재밌어. <laughs> 재밌어. 응, 재밌어. 파랑색 삼성이네. 다크 엘리게이터. 블랙 코팅. 이상한 게 남발하고 있다. 열 장 다 질렀는데 손에 볼만한 게 없었네. 자, 이제 고급 아카식 레코드 열두 개 가자. 열두 개. 아, 아니다. 한 개씩 먼저 사용해보자. 아, 삼성인가? 아니지. 사성인가? 삼성이네. 파랑색은 무조건 삼성이구나. 고급 아카식 레코드.
네.
열 개 가자. 아, 아, 일단 황금색이야. 아, 아쉽지. 좀. 어? 비퍼펫인데? 황금색이면은 왜 오성이 떠? 빨간색이 아니라 황금색인데? 어? 어이.
몰라, 그럴 수도 있죠.
일단 빅퍼펫이 좋은지 안 좋은지 난 모르. 테드린 삼성이네. 히든. 아, 황금색 하나만 뜨나요? 아, 이거 좀 너무한데? 황금색 하나는. <laughs> 고급이라 있고 삼성소환 아카식이 같습니다. <laughs> 인정. 삼성만 겁나 뜨네? 노멀이네. 그러게, 거의 노멀급인데? 아, 황금색 하나만 더 떴으면 좋겠는데. 오! 과연? 아, 사성이다. 사가 뭐야? 진짜. 이름이 리타네.
리타이어입니다.
아이씨. 주변에 십 미터 이내에 삼 미터 범위의 동전을 생성되어 주변의 적을 공격 후 연속 끌어당깁니다.
쟤는 누구야, 리타. <laughs>
빅퍼펫. 이건 히든이어야 좋대. 자, 이제 대망의 히든 아카시.
네.
어, 카톡이 왔는데 잠시만요.
음,
히든 아카식 레코드에서도 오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나오겠죠?
이거는 거꾸로 열 판으로, 열 판, 열 개 먼저 질러보자. 아, 쓰레기. 황금색이 떠야 돼, 황금색이! 리타 무시함? 저거 개쌤. 돈으로 후려패는 사십만 원. <laughs> 저는 뉴비라서 그런 건 인정해요. 히든 리타는 각성 안 하고 사용하는데 개쌤이래. <laughs> 아, 황금색 한 번만 떠줘, 제발. 내가 삼십만 원을 넘게 질렀는데 한 번을 안 떠주니?
그게 바로 이 게임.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이 게임.
아, 자꾸 삼성만 떠.
그러긴 한 말입니다.
그래서 한번 스킵해볼까, 그냥? <laughs> 진짜 삼성만 떴는데?
삼성 이성 한 개씩. 제발 황금색! 션. 아, 마지막은 좀 좋게 떠줘야 될 거 아니야, 이씨. 너무하네.
그렇게 히든은 날라갔다고.
시끄러. 시끄러. <laughs>
<laughs> 히든은 날라갔다.
아, 개슬퍼.
아, 접속 보상이다.
이거 포인트를 어디서 얻는 거지?
제발, 제발, 스킬 초기화권, 스킬 초기화권. 아, 그루톤 코인, 씨발.
포인트를 어디서 쓰는 거지? 이벤트 창이 따로 있나? 그러면 이거 룰렛 돌릴 수 있었음. 룰렛 서른다섯 번 돌려야 됨. 극혐. 이거 브루티
음.
일단 룰렛을 지르고 있는데 내 컴퓨터가 좀 이상해서 지금 인터넷 창이 안 나와요. 그래서 그냥 게임 화면 창으로만 들려드립니다.
오, 초록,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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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일단 녹화 여기까지만 해야 되나?
이게 눌, 포인트 어디다 쓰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캐시샵에서 쓰는 게 아닌가?
어, 저는 몰라요.
너도 나도 뉴비인데 우리가 뭘 알겠니? 일단 룰렛을 계속 돌리고 있는데, 씨, 이거 돌아가는 속도 좀 어떻게 좀 해봐라.
어,
녹화는 멈춰가지만.
스팸.